어, 이런 곳에서 너희들을 만날 줄은 몰랐군.
선생님 친구분들인가요?
그렇소. 운 좋게 알게 된 박학다식한 친구들이요. 함께 지내다 보니 마음이 잘 맞더군. 우린 역사 속의 암왕제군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던 참이네. 자네도 들어보겠나?
이분은 암왕제군님의 실력을 너무 우습게 보고 있어요. 이 분야의 고고학자로서 몇몇 부분을 바로잡아주고 싶네요. 우린 역사상 최초의 모라의 행방에 대해 토론하고 있었어요.
역사상 최초의 모라?
아시다시피 리월 사람들은 암왕제군님의 지시하에 광석을 재련해 만든 최초의 화물로 세계 각국과 무역을 시작했지요. 지금 모라를 주조할 수 있는 권한은 리월만이 쥐고 있어요. 그리고 최초의 모라는 수천 년 전 암왕제군님께서 친히 주조하셨을 거예요.
제 고증에 추측을 더해봤을 때 역사적 의의가 있는 그 모라는 아마 증표로서 비밀리에 전해져 내려오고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리월을 관리하는 칠성이 아무도 모르는 의식을 거행한다거나.
그럴 리가요. 내가 연구해보니 최초의 모라의 입지는 그리 단순치가 않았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모라는 일종의 촉매제예요. 오늘날까지도 모라의 신비로운 공력으로 무기를 강화시키는 기술이 전해지고 있어요. 최초의 모라엔 분명 강력한 힘이 담겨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난 다음 저서에 십 년 동안의 연구 성과를 과감히 펼쳐낼 생각입니다. 바로 암왕제군님께서 최초의 모라를 촉매제로 도화검 한 자루씩을 강화시켰다는 내용이죠.
도화검을?
<laughs> 책이 나오면 사서 읽어봐요. 지금은 맛보기만 보여줄게요. 도를 얻게 되면 리월의 지존이 될 수 있고 검을 뽑게 되면 리월의 왕이 될 수 있을지니.
어, 동의할 수 없는 의견이군.
예?
도와 검에 대한 근거는 묻지 않겠소. 모라, 이른바 돈이라는 건 계약의 편의성을 위해 생겨난 수단일 뿐이요. 인간이 모라를 이용해 거래하도록 하는 게 바로 암왕제군의 뜻이지. 암왕제군은 최초의 모라도 평범한 화폐처럼 그냥 써버렸을 것이요.
음, 음, 난 한학 선생의 가설이 일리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려 선생은 아무런 근거도 없이 암왕제군님의 깊은 뜻을 어찌 그리 경시하시나요?
아니, 난 암왕제군을 깎아내리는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한 것뿐이요.
됐습니다. 당신이 나보다 더 암왕제군님에 대해 잘 압니까?
역사에 대해선 해박하지 않으니 어찌 허풍을 떨겠소. 하지만 이견이 없다면 토론도 무의미해지거늘.
그럼 질문하죠. 천백 년 전 리월황이 대대적으로 토목공사를 벌일 때 암왕제군님께서 사람들에게 건축 기술을 전수하면서 사용하신 조형물은 전부 모라로 주조한 거였어요. 맞지요?
그건 맞소.
좋습니다. 암왕제군님께서 모라의 실력을 중시하지 않으셨다면 왜 그런 사치스러운 행동을 보이신 건지 말해보세요.
간단하오. 모라는 암왕제군이 가장 쉽게 얻을 수 있고 원가가 가장 낮은 재료였기 때문이지.
에... <clears throat>
<laughs> 암왕제군 이야기가 아닌가.
음... 선생님, 저 조용한 곳에서 고고학적 문제를 여쭤보고 싶은데 괜찮으신가요?
어, 괜찮네. 근데 내 친구들이 함께 가도 되겠소? 이 친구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
선생님 친구분이신데 물론이죠. 가시죠.
암왕제군님이 얼마나 대단하신데 떠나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헐뜯는 자가 생기다니.
아무리 인간의 시대라고 해도 예전 신을 경외하는 마음은 간직하고 있어야지요.
지금부터 암왕제군께 좀 불경스러운 이야기를 할 거예요. 사람들이 안 좋게 볼 테니 조용한 곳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방금 제가 본 선생님의 말투나 견해는 남달랐어요. 과장된 논리를 함부로 믿지 않고 객관적인 관점을 유지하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선생님이라면 그들과 다른 답을 주실 것도 같네요. 선생님께선 암왕제군께 죽임을 당한 마신들이 전부 사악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선과 악 얘긴 잠시 접어두고 암왕제군은 계약을 존중하니 그분께 죽임을 당한 마신은 분명 어떤 계약을 어겼을 거요.
음, 암왕제군이 무고한 자를 살육할 리 없어.
하지만 연구를 하면서 소금의 마신에 관한 전설을 알게 됐어요. 소금의 마신 홀리아. 그녀는 선량한 마신이었지만 전쟁 중에 모락스에게, 모락스에게 비열한 방법으로 암살당했죠.
에? 말도 안 돼!
그건 말하자면 긴 이야기요. 하지만 진실은 아가씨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네.
전 괜찮으니 알고 계신 걸 전부 말씀해 주세요. 이 일은 제가 꽤 오래 조사해온 일이거든요.
아니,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고민 중이었어.
어, <laughs> 여기네요, 종려 선생. 아유, <laughs> 한참 찾았습니다. 여기 계셨군요.
무기 버려! 가까이 오지 말고! 가, 가, 가까이 오면 천암군을 부를 거야!
내가 무슨 무기를 들고 있다고 그래? 그렇게 호들갑 떨지 마. 난 스네즈나야에서 온 고고학 연구원이야. 시비 걸러 온 거 아니라고.
우인단은 항상 그렇게 말하지.
이번에 리월 총무부에 보고했어. 못 믿겠으면 정식 허가서를 보여줄게. 난 당분간 리월에서 고고학 탐사를 할 거야. 당연히 탐사 결과는 전부 정부 측과 공유할 거고. 그러다 왕생당에 고금의 지식에 통달한 종려라는 객경이 있다고 들었어. 난 왕생당에 거금을 지불하고 그분을 고문으로 초빙했지.
그러니까 왕생당 일이라는 소리군. 일이라면 어쩔 수 없군. 왕생당 객경이니 신분에 맞게 행동해야지.
역시 말이 통하는 분이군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잠깐, 고고학이라면 제가 동행해도 될까요? 저도 고고학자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조금 전 얘기하던 건 기회가 된다면 가면서 이어가도록 하죠. 참, 너도 같이 가야지. 앞으로의 경험이 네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일곱신 체계가 구축되기 전의 이야기지. 마신은 이미 죽어서 네 여정의 목표가 될 수는 없겠지만 네 여행에 의미를 더해줄 거야.
잠깐! 이건 고고학 탐사단이지 관광단이 아니라고요. 인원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이 친구는 보물 찾기에 천부적인 재능이 있네. 고고학 탐사에 큰 도움이 될 거야.
네? 무슨 재능이요?
시야에 들어온 보물 상자는 절대 놓치지 않는 재능이지.
<laughs> 그건 나도 자신 있어.
아... 구미가 당기긴 하네요. 좋습니다. 늦지 않게 출발하죠. 먼저 얼마 전 군옥각이 그 소용돌이의 마신을 진압했을 때 해안가로 밀려온 게 있는지 살펴봅시다. 골동품도 좋고 흔적도 좋아요. 마신의 육신 조각이 발견되면 더욱 좋고요. 뭔가 엄청난 걸 건질 수 있을지도 몰라요.